지금부터 잊어버렸던 단어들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짠. Perpendicular, 어, 어저께 요건 얘기했다, 지난 시간에. Perpendicular line 하면은 이렇게 예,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 두 개. Perpendicular line. Perpendicular plane. 그럼 plane이 이렇게 있는데 plane 두 개가 서로 어떠하게 생겼어요? 이렇게 구십 도로 만나게 생긴 것을 말합니다. Parallel line은 뭘까요? 서로 이렇게 만나지 않게 쭉 가는 것. 이게 parallel line이죠. 음. Parallel plane은 뭘까요?
Parallel plane은
네, plane 두 개가 이렇게 있어서 서로 만나지 않고 쭉 이렇게 갈 수 있는 사람.
계속 가는
만나는 게 없어. 예, 만나는 게 없어야 돼요. 중요한 거는. Transversal 뭘까요? Postulate 좀 이따 하고 transversal. 자, parallel line이 있을 때, parallel line이 있을 때 이렇게 되는 거 있죠, 이거? 이거? 이게 transversal입니다. 이해 가셨어요? Transversal line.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. 어. 이 사람이 transversal입니다. Interior angle은 뭘까요?
interior angle은 안에 있는 각.
그렇죠. 저번 시간에 우리 막 오각형이 만약에 있다면 there is, here is a pentagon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각도는 interior angle, 이 바깥에 있는 이 각도는 exterior angle이 되겠어요. 자, 이제 corresponding, alternative 이런 것들 좀 얘기하겠습니다. 여기 가서 얘기하도록 하죠. 평행한 선이 두 개 있고 transversal 있어요. 그러면 corresponding 뭐냐면 우리 여기 angle measure가 이렇게 일 번 위치, 이 번 위치, 삼 번 위치, 사 번 위치에 있고요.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 위치에 각각 이렇게 번호가 있다고 합시다. 그러면 일 번 뭡니까? 오 번과 corresponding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. 이 번은요? 육 번과 corresponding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. 삼 번은 뭐죠? 칠 번이랑 corresponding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. 사 번은 뭡니까? 팔 번이랑 같은 위치에 있는 corresponding이에요. 어, 이해 갔나요? 자, 요, 요 사람들이 corresponding이고요.
이번에는 alternate를 해볼게요. alternate 뭐게?
Alternate는 마주.
음, 이 삼 번이랑 오 번 alternate, 사 번도 육 번이랑 alternate.
삼 번이랑 오 번.
interior야 이거는 alternate, interior. 어, alternate exterior는 누구냐면요. 일 번과
네 번과 칠 번.
칠 번 이런 거, 어, 이 번이랑 팔 번 이런 사람들이 alternate exterior angle이에요.
팔.
기억이 좀 나지? 음. <clears throat> 요건 어제 얘기했었고요. 자, interior angle, 아, 요것도 아까 우리 얘기했죠, 그죠? Transversal, exterior, interior. 그래서 말이 좀 길어가지고 쌤이 여기다 깔끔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봤어요. 음, 요거 보면서 복습해줘도 좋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postulate는 뭘까요? 여기 우리 postulate 하나 남겨놨는데 사실 요거 오늘 핵심 주제는 아니라서 뭐 많이 얘기하진 않겠지만 너는 저런 단어를 들어보았니? postulate?
아니요.
어, 아마 학교에서 아직 안 했을 거예요. 가정이란 뜻인데요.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음? 우, 했나요?
아, 한 번 조금 한 하루 잠깐 나왔어요.
어. 아, 그렇군요. 뭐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 모두가 인정해야 하는, 음? 아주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란 뜻이에요. 우린 뭘 할 때 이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하고 있는 거야. 이렇게 이름을 지어 놓는데 내용은 제목만 보고 알 수 없을 때가 많아서 구글링을 많이 하는 게 좋아요. 음, 굉장히 권장하고 싶습니다. 오, 깜짝이야. 캔디가 나왔군요. 뭐 하는 거지? <laughs> 미안해. 자, 샘플 보여줄게요. 이렇게 검색하면 됩니다. Parallel postulate. 그리고 여기 다 나오죠? 이렇게? 음? 음. 평행선이 존재한다라는 이야기야. 공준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렇게 합시다. 일단 axiom이라고 해서 이건 공준이라 그래요. 수학책에서 공준은 특히 geometry 시작할 때 딱 다섯 개밖에 없어요. 그게 이제 뭐냐 하면 어, 절대 얘네들에 대해서는 증명 없이, 그러니까 왜 그런지 설명 없이 그냥 쓸 거야. 이건 그냥 알아들어. 너무너무너무 당연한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기로 약속한 다섯 가지 생각이 있어요. 그게 axiom입니다. 함부로 만들 수 없습니다. 너무너무너무 당연해서 설명 없이 그냥 쓰는 거. 그 중에 하나가 세상에는 이 까망색 직선과 평행한 파랑색 점을 지나는 평행선이 존재해. 하나 존재해. 이게 parallel line postulate예요. 정말 너는 하나 있다고 생각하니?
음,
자, 우리 지구 위에 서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두 사람이 서 있어요. 서로 parallel line을 그릴 겁니다. 즉, 땅바닥이랑 구십 도가 되도록 그릴 겁니다. 원래 그러면 두 직선이 서로 안 만나거든요. 근데 지구 위에서는 좀 희한한 일이 일어나요. 다 어디로 가겠어요? 북극으로 가죠. 맞나 안 맞나?
맞나?
만나요. 그래서 남극을 돌아서 다시 와요. 이 사람은 근데 똑바로 간 거예요. 어. 저 빨간 사람도 똑바로 갑니다. 그래서 북극을 지나서 다시 남극을 지나서 돌아와요. <clears throat> 어려운 점.
자,
그래서 평행선이 없어요. 음? 뭐라고? 평행선이 없다고. 어. 그럼 어떻게 이 오 번 틀린 거 아니야? 어, 오 번, 일, 일 번에 이제 오 번은 이거는 평평한 세상에서 쓰기로 합니다. 요걸 Euclid Geometry하고 이제 엊그저께 얘기했고요. 이 번은 평평하지 않은 세상에서 쓰는 수학이에요. 그때 수학이 좀 다른 게 필요해요. 요거를 Non-Euclidean Geometry, 비유클리드 기하학이라고 불러요. 그러니까 유클리드 게 아니야 라는 뜻이거든요. 유클리드가 아니야. 유클리드는 뭔데? 평평할 때 하는 거. 세상이 평평하다는 생각으로 만든 geometry예요. 그 geometry도 잘 써먹고 있어요. 근데 실제 세상은 그렇게 생기지 않았을 수도 있죠. 예, 그때는 non-Euclid geometry를 써서 계산한답니다. 뭐 예를 들자면 지구 같은 거. 거기에는 평행선이 없으니까. 음, 또 다른 것도 있어요. 평행선이 엄청 많아. 네, 그 세상은 오늘은 얘기하진 않을게요. 음. 그래서 아까 이쪽으로 돌아가가지고 parallel postulate 나오면 꼭 얘기가 나와요. Non-Euclidean geometry. 그럼 간단하게 비유클리드 기하학, non-Euclid geometry에서 이렇게 나오죠. 아까 쌤이 얘기했던 얘기. 이거는 뭐죠? 지구. 이거는 뭐예요? 우리가 흔히 얘기한 종이 위에서 살아가는 사람일 경우에 통하는 수학들. 얘는 뭐야? <clears throat> 좀 이렇게 바깥으로 구부러진 말의 안장처럼 생긴 세상에서는 어, 좀 다른 생각들이 통해요.
근데 보통 영화는 건 종이에 하는 거.
그렇죠. 보통 우리는 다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 거다. 근데 앞으로 너가 커서 좀 더 많은 걸 배우게 되면 세상이 훨씬 어, 평평한 것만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거야. 이미 알고 있잖아. <laughs> 지구 동그란 걸 넌 이미 알고 있구나. 대단하구나. 그래서 여기 말의 안장처럼 생긴 이런 세상에서는요.
네. 평행선이 됐다 많아요. 한 점을 지나가는 평행한 선이 되게 많을 수 있어요. 이거 이제 나중에 조금 더 크면은 아마 배우게 될 겁니다. 우주는 혹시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요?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맞아. 우주는 어떻게 생겼을지 아직도 연구 중입니다. 어, 모델이 한, 음,
막 영화 보면 이거가 우리 우주고 이러면서 갤럭시 이렇게 되다가
음. <laughs> 뭘 좀 봤네. 그렇지. <laughs> 그런 거, 그런 거 연구할 때 이 수학이 필요한 거야. 이거 왜 배워요? 그러면 우리가 상상력을 이용해서 어, 보이지 않는 세상을 연구할 때 쓰려고 만든 거예요. 이렇게 설명하는 것도 괜찮네요. 한국 책에는 좀 보기 어려운데 해외 사이트 돌아다니면 얘기가 많으니까 한번 이렇게 궁금하면 유튜브나 이런 영상을 봐도 좋겠어요. 재밌는 게 많습니다.